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을 파고들어 미래의 가치를 읽는 시간, 비즈니스 인사이트 진행자 성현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언가를 소비하며 살아가는데요.
네.
그런데 만약에요, 우리 삶의 필수적인 그 소비가 그냥 단순한 지출을 넘어서요, 내 사업의 기반이 되고 또 거대한 소득의 원천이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는 혁신적인 모델, 이팝몰에 대해 한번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구조 분석 전문가시죠. 미영 컨설턴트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미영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그냥 단순히 싸게 파는 쇼핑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
네, 부의 분배 구조에 대한 뭐랄까 새로운 접근이라서 저 역시 기대가 큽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팝몰의 기본 골격부터 좀 짚어보죠. 회사가 수십억을 투자해서 오프라인 마트랑 온라인 쇼핑몰을 쫙 구축했고요.
네.
그리고 모든 회원에게 당신이 사장입니다, 이렇게 선언을 한단 말이죠.
네.
이게 대체 어떤 구조인가요?
가장 정확한 표현은 공유형 사업 플랫폼입니다. 회사는 막대한 자본이 필요한 판, 다시 말해 잘 갖춰진 마트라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거고요.
이제 판을요?
네, 회원들은 그 판 위에서 각자의 사업을 펼치는 CEO가 되는 겁니다.
와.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 CEO가 되기 위해서 단 한 푼의 투자금도 필요 없다는 사실이에요.
무자본 창업. 근데 결국 무엇을 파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서 이팝몰의 전략이 아주 명확하고 또 어떻게 보면 대담하기까지 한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시스템의 신뢰를 구축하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아, 첫 번째.
성현님, 이팝몰이 파는 상품은요, 특이하고 비싼 제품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일주일에 두세 번씩 들르는 동네 할인마트, 편의점, 대형마트, 심지어 뭐 다이소에서 늘상 손에 집어드는 바로 그 상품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쌀, 라면, 물, 치약, 휴지처럼 누구나 포장만 딱 봐도 아, 저거 얼마짜리 하고 바로 가격을 비교할 수 있는 바로 그 제품들이군요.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팝몰은 그 제품들을 시중 가격보다 무조건 더 저렴한 최저가로 제공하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합니다.
무조건.
어차피 매달 써야 하는 생필품, 여기서 사면 단돈 100원이라도 무조건 이득이다. 이 단순하고 강력한 명제가 소비자들이 자발적으로 플랫폼에 들어오게 만드는 거대한 자석인 셈입니다.
알겠습니다. 절대적인 가격 경쟁력으로 소비자를 끌어모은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그 소비자들을 사장으로 만드는 핵심 엔진, 그 유명한 3%, 8%, 3% 수익 구조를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네.
이 숫자들이 실제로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좀 더 마음을 움직일 만한 그런 세밀한 예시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이를 키우는 한 젊은 어머니를 한번 상상해 보죠.
네.
처음엔 그냥 한 푼이라도 아끼려는 마음으로 이팝몰을 쓰기 시작해요.
네.
분유, 기저귀, 아이 간식 이런 걸 사고 본인 구매액의 3%인 한 15,000원을 캐시백으로 받습니다. 이거는 생활비의 보탬이 되는 작지만 확실한 기쁨이죠.
네, 그렇죠. 당장 마트에서 커피 두세 잔 사 마실 수 있는 돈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나처럼 아기 키우는 엄마들은 다 똑같은 고민을 할 텐데. 그래서 용기를 내서 동네 엄마들이나 친구들 한 10명에게 여기가 더 싸고 포인트도 바로 주더라 하고 진심으로 추천을 하는 거죠.
와.
그 10가구가 쓰는 한 달 생필품비 약 500만 원의 8%, 즉 40만 원이 매달 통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와, 그 40만 원은 이 어머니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전에는 망설였던 아이 영어 학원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매달 갚아나가던 대출 이자를 덮고도 남는 돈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단순한 부수입이 아니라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하나 생긴 거예요.
네. 이야, 든든한 울타리라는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그럼 이 어머니가 그 40만 원이라는 희망을 발판 삼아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단골 소비자들을 100명까지 늘린다면요. 그땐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바로 거기서부터 이 어머니의 인생이 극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100명의 소비자는 월 400만 원이라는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소득을 안겨주거든요.
와, 400만 원.
이건 이제 울타리를 넘어서 기회의 문을 활짝 여는 거지 수준이 되는 거죠.
와, 400만 원. 그리고 이 성공은 또 복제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큰 파급력을 갖추는군요.
그렇습니다. 이 어머니가 월 400만 원의 소득을 올리는 모습을 본 100명의 파트너들이 각자 자신들의 기회의 문을 열기 위해서 100명의 새로운 소비자를 유치했을 때 바로 그때가 이 모델이 마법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네. 아, 바로 기하급수적 성장의 영역, 스폰서로서의 진정한 힘이 발휘되는 3%의 기적이 시작되는군요.
네. 나의 2차 네트워크는 100명 곱하기 100명.
100명 곱하기 100명.
그러니까 1만 명으로 확장됩니다.
아,
이 1만 명이 각자 월 50만 원씩 꼭 필요한 생필품을 소비한다고 가정하면 그 총 매출이 50억 원입니다.
네. 와.
그리고 이 어머니는 그들의 스폰서로서 그 50억 원 매출의 3%를 받게 되는 겁니다.
50억에 3%면 월 1억 5천만 원입니다.
수십억을 투자한 마트 오너도 사실 꿈꾸기 힘든 수익을 무자본으로 단지 생필품 소비의 방향을 바꾸고 그 가치를 진심으로 공유하는 행위.
와.
딱 그것만으로 창출해낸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팝몰 시스템이 제시하는 비전의 실체입니다.
와, 소비가 소득으로, 소득이 다시 거대한 부의 시스템으로 전환되는 완벽한 가치사슬의 구축입니다. 결국 이팝몰의 철학은 자본이 아닌 회원의 소비가 모든 가치 원천이고 그 가치는 온전히 회원에게 돌아가야 한다.
네.
이걸로 귀결되는군요.
정확합니다. 거대 유통기업이 독점하던 그 부의 원천을 개인에게 되돌려주고 그 소비자와 판매자의 경계를 허물어서 누구나 경제적 주체가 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담대한 실험인 겁니다.
네. 와, 오늘 정말 놀랍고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미영 컨설턴트님, 통찰력 있는 분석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녁 장 보시고 받은 영수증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 그 영수증이 단순한 지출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의 첫 페이지를 알리는 사업 계약서가 된다면 당신은 내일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소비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비즈니스 인사이트의 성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